안녕하세요. 휴식 시간입니다. 오늘은 어, 여름휴가로 강원도를 잠깐 다녀왔었는데 그때 찍었던 사진들도 같이 해서 꾸며보려고 해요. 어, 여기 이렇게 접히는 부분 있게 만들어 놓은 페이지가 있어서 여기하고 요렇게까지 해서 한 페이지를 꾸밀까 싶거든요. 다음 페이지까지 가지는 않을 것 같긴 한데 일단은 시간 순서별로 사진 배열해 보면서 꾸며볼게요. 저는 사진은 캐논 셀피 갖고 있어서 그걸로 인화했고요. 좀 산지 몇 년 돼서 최신 모델은 아니고 그 전 모델이에요. 이렇게 살짝 하얀 테두리 남기고 잘랐고요. 사진을 좀 크게 뽑아가지고 뒷장까지 넘어가야 될 수도 있을 것 같아요. 음, 일단 이 정도 사진 배치한다고 생각하고, 아 그리고 사실 순서대로 하면은 바다 그림이 이쪽에 와야 되는데 이렇게 바로 봤을 때 바다 그림이 보였, 바다 사진이 보였으면 좋겠어서 배치를 이런 식으로 해줘야 될 것 같아요. 이거는 스냅스에서 이렇게 스티커를 한 장만 자기가 그린 그림으로 뽑을 수 있는 게 있어서, 근데 쿠폰 이벤트를 해서 배송료만 내도 되는 게 있더라고요. 그래서 한번 뽑아봤는데 생각보다 이게 다 칼선이 들어가 있거든요. 이런 식으로. 그림 따라 다를 수 있겠지만 굉장히 칼선이 선명하게 잘 들어가 있고, 자세히 보시면은 여기에 그냥 잘못 찍힌 점이 있는데 그것도 다 칼선이 들어갔더라고요. 그래서 와, 되게 좋다 그렇게 생각했는데 이게 아마 제가 쿠폰이 사천 원 쿠폰이었을 거예요. 그걸 써서 스티커 값은 안 내고 배송료를 이천오백 원을 냈거든요. 이거를 여름 다 가니까 여기서 한번 같이 쓸까 싶기도 하고요.
일단은 이 정도로 먼저 자리를 잡을게요. 저는 커팅을 좀 하고 쓸게요. 이쪽에 이걸 조금 더 붙일까요? 여기가 이 무늬가 있어서 이쪽에도 뭔가 하나가 더 있으면 좋을 것 같긴 하거든요.
일단은 제목을 이쪽에다가 붙여줄 건데요. 글씨 어디다 쓰지? 진짜? 글씨를 쓸 데가 없네. 두 개가 요 나란히 있는 게 예쁠까요? 이렇게 벌어져 있는 게 예쁠까요? 나란히 붙여야 되겠다. 아, 안 돼. 조심해서 붙여야 되겠네요. 이거 접착력이 되게 세네요. 여기가 좀 허전해서 미리 느낌표만 띄어서 붙이려고요. 이제 조금 균형이 맞는 것 같아요. 이렇게 하고 조금 사진을 우선 임시로 조금씩만 고정을 해 놓을게요. 밑에 뭘 더 깔게 될지도 모르겠어가지고 아직 완전히 붙이기는 좀 그래서요. 여기를 열 때 편하게 여기에 이런 식으로 탭을 하나 달고 싶은데 음, 조그만 이런 스티커가 있는데 이걸로 해볼까 싶거든요. 근데 이게 접착제가 중간에 달려 있어서 이쪽도 마스킹 테이프로 커버해 줄게요.
일기 쓸 공간을 마련해야 되는데 다 가려져 버리네. 아, 이 자리에 이걸 붙이지 말랐어야 되네요. 여기다 필기를 썼어야 되는데. 이 라벨이 색깔도 잘 맞고 괜찮은 것 같거든요. 띄워야 되나? 아까 안 썼던 이 파란색 나머지 부분을 좀 더 쓸까 봐요. 위로 놓는 게 예뻐 보여서 위로 놓을게요. 라벨 먼저 붙이고 요거를 요 위에다가 이렇게 붙여줄게요. 이 라인을 좀 가려주고 붙여줄게요. 이렇게 흰색이랑 티다이 색상으로 좀 가려줬어요. 그리고 이렇게 붙일게요. 이렇게 써주고 날짜를 찍어줄게요.
일단 오늘은 여기까지 하고 나머지 사진들하고는 같이 다음에 더 꾸며야 될 것 같아요. 오늘도 저와 시간 함께 보내주셔서 정말 감사드리고 저는 다음 영상에서 뵐게요. 감사합니다.